안녕하세요, 송아재입니다. 오늘은 팔월달 신용카드 발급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이번 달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의 특징은 저번 달하고 크게 변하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우리카드 페이백 발급 이벤트가 추가를 했다는 사실입니다. 페이백 이벤트 소개를 하기 전에 제 영상에서 상테크를 소개하다 보니까 상테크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티몬 사태로 많은 분들이 피해를 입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해피머니 한 오십만 원 정도가 물려 있고요. 저도 이번에 알았지만 해피머니 같은 경우에는 보증보험에 가입이 돼 있지 않기 때문에 휴지 조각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나마 다행인 건 티몬캐시는 서울보증보험에 가입이 돼 있고 소비자가 보유하고 있는 티몬캐시 금액이 보증보험 한도 내에 있다고 하니까 나중에 티몬이 지급 여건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보증보험을 티몬캐시 환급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십 퍼센트 할인대 티몬캐시를 구입하실 분들은 큰 피해를 입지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해피머니를 교환하셨다가 현금화를 못하신 분들이 좀 피해를 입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로 돌아오면요, 일단은 상테크 하셨던 분들은 이제 상테크를 종료하시고 신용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로 돌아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테크로 깨작깨작 모으는 것보다 신용카드 발급 이벤트로 크게 한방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신용카드 페이백 이벤트 잘 노리셨으면 좋겠고요. 페이백 이벤트는 기본적으로 페이백 이벤트를 받은 지 일 년이 지나야 됩니다. 이 일 년이라는 기산점이 페이백 이벤트 신청일이 아닌 마지막으로 페이백 받은 날 기준으로 일 년이 지나야 되고요. 요즘에는 페이백을 몇 달에 걸쳐서 나눠서 제공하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는 페이백을 받은 지 한 이 년 정도 지나야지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해야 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이런 거는 잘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육 개월 신용카드 사용 실적도 카드 사용 알림이 요금 삼백 원이라든지 연회비 나가는 것들, 교통카드 같은 경우에는 교통카드 사용일이 아닌 십오 일마다 몰아서 결제를 하잖아요. 교통카드 대금이 실제로 결제가 이루어진 날을 기준으로 육 개월 동안 사용 실적을 보다 보니까 본인이 페이백 이벤트 자격이 되는지 정확히 확인하시고 이벤트를 진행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대표적인 것만 이벤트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기본적으로 요즘에는 마케팅 동의를 필수적으로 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마케팅 동의를 꼭 하셔야 된다는 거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카드 결제 횟수에 제한을 둔다든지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는 우리페이 결제만 인정을 한다든지 이러한 함정 같은 조건들이 숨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주의하셔서 이벤트를 진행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현대카드입니다. 현대카드는 저번 달하고 동일하게 더 핑크 에디션 투를 추천을 드립니다. 더 핑크 에디션 투 같은 경우에는 특징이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해서 이십만 원 신세계 상품권을 받을 수 있는 것과 별개로 핑크카드 자체로 백만 원 사용을 하면은 십만 원 웰컴 바우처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백만 원을 사용하시게 된다면 삼십만 원 상당의 경품을 받을 수가 있다는 걸 염두하시면 될 것 같고요. 따라서 십오만 원 연회비를 제외를 하더라도 삼십만 원이라는 페이백 금액을 가져간다는 점이 장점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또한 카드가 부담이 된다고 하시면은 중간에 해지를 하시면 기본 연회비를 제외한 금액에 대해서는 일할로 계산해서 돌려받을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핑크 에디션 투로 가지고 계시면은 모아둔 M포인트를 최대 오십만 원까지 모바일 상품권으로 일 대 일 비율로 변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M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현금성으로 변환하게 될 경우에는 삼분의 이 가치로 변환을 해주게 되거든요. 일 점 오 M포인트를 갖고 있다면 일 원의 가치로 현금으로 전환해주게 되는데, 더 핑크 카드를 가지고 있다면은 어느 카드를 모았던 M포인트를 일 년에 최대 오십만 원까지 모바일 상품권으로 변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M포인트를 많이 적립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 M포인트를 오십만 원까지 바우처로 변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웰컴 바우처와 별개로 연간 사용 금액에 따라서 칠만 포인트까지 보너스 리워드를 제공하는 만큼 연회비를 칠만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장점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카드 사용이 맞다면 한 번쯤 고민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벤트는 이번 달 말일까지 응모를 하셔도 되고요. 비자 카드로만 이벤트를 진행할 수가 있고요. 이번 달은 저번 달과 다르게 이십만 원만 결제하시면 되는데, 해외에서 온 오프라인 상관없이 이십만 원 이상 결제를 하시게 되면은 이십만 원 신세계 상품권을 받을 수 있다는 거. 다만 웰컴 바우처는 백만 원을 쓰셔야지만 십만 원 웰컴 바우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요것만 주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적 요구는 다음 달 말까지, 경품 지급일은 시월 말일에 제공을 하게 되고요. 상품권은 인정이 되고 있지 않으니까 카카오톡 선물하기 등은 실적으로 인정이 안 된다는 거, 요 점만 좀 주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에 현대카드 M 이벤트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네이버에서 현대카드 검색을 하시면은 이렇게 이벤트 페이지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이번에 현대카드 M 이벤트도 상당히 괜찮다고 보는 게 이십만 원 사용하시면 신세계 모바일 상품권 십만 원어치, 그리고 추가적으로 해외 온 오프라인 가맹점에서 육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추가 육만 원 캐시백을 받아서 총 십육만 원 상당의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카드 연회비가 부담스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대카드 M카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달에 에너지 플러스 카드도 추가적으로 이벤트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 카드 자체도 전월 실적 오십만 원을 요구하고 있는데 주요한 금액에 대해서는 전월 실적이 포함이 되지 않는다는 점, 그리고 포인트 조건을 받기 위해서는 전용 에너지 플러스 어플을 설치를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추천드리기는 어렵습니다. 일단 기본 육만 원 페이백에 사만 원 지에스칼텍스 모바일 주유권 플러스 만 오천 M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대카드 더 핑크, 현대카드 더 그린 에디션 투 이벤트는 동일하게 이십만 원 신세계 상품권을 제공하고 있는데, 더 핑크 같은 경우에는 웰컴 바우처 십만 원을 제공하는 것과 달리 더 그린 에디션 투는 웰컴 바우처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 요점 주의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카드입니다. 하나카드 같은 경우는 카카오페이에서 이벤트 진행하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제이드 클래식 카드를 발급을 하셔서 오만 원 이상 결제를 하시면 카카오페이 포인트 오만 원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연회비가 십이만 원이나 하는데 거의 한 구만 원 정도의 바우처를 제공하기 때문에 오만 포인트 이벤트 받으시면은 연회비 이상의 혜택을 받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동반인 무료로 이용할 수가 있어요. 옛날에는 이 동반이라는 안내가 없었는데 카드 상담사마다 동반인이 아닌 경우도 해당이 되냐라는 거 질문했을 때 된다는 사람도 있고 안 된다는 사람이 있어서 이벤트 부서에 정확하게 확인을 해서 안내를 해달라고 하니까 가족 카드를 보유하고 계시면 본인이 없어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가족카드가 없으신 분들은 무조건 동반을 해야지만 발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요 가족카드만 하더라도 연회비가 삼만 원이거든요. 그렇게 메리트가 있는 카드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이전에 제가 동반하지 않아도 이용 가능한 줄 알고 좋은 카드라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제는 그렇게 추천하기는 어려운 카드라는 거 좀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이벤트 응모일 이번 달 말까지 오만 원 사용은 다음 달 삼십 일까지 사용하시면 시월 삼십 일 이내에 오만 원, 오만 카카오페이 포인트를 제공을 한다는 거, 상품권은 인정이 안 되니까 카카오 선물하기 등이 실적이 포함이 안 된다는 거 주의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카피카드도 카카오페이에서 사만 카카오페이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어요. 그렇고 그런 카드니까 그렇게 추천하기 어렵다는 거. 우리카드입니다. 우리카드가 오랜만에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벤트 금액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육만 원 사용하시면 육만 원 캐시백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카드고릴라에서 카드의 정석 에브리마일 스카이패스를 발급하시고 우리페이로 육만 원 이상 결제를 하시고 마케팅 전체 동의하시면 육만 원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번 달 말까지 이벤트 신청하시고 구월 삼십일까지 육만 원을 사용하시면 시월 이십삼일 날 경품이 지급됩니다. 상품권도 실적이 인정이 되니까 요거 잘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만일에 카드의 정석 에브리마일 스카이패스 연회비가 부담이 되신다고 하시면은 카드의 정석 에브리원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연회비는 만 이천 원밖에 되지 않고 있고요. 네이버에서 우리페이로 육만 원 사용하시면 육만 원 페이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메인 이벤트는 이게 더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좀 잘못 올린 것 같네요. 네이버에서 진행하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우리 케이패스 카드 삼만 원 페이백을 진행하고 있는데 오만 원 사용하면 삼만 원 페이백 진행하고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 우리페이로 결제를 하신 금액만 실적으로 인정이 되니까 요거 좀 주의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신한카드입니다. 신한카드는 저번 달하고 페이백 금액이 똑같습니다. 키움증권을 통해서 신한카드를 발급하시면 최대 십만 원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만 삼천 원부터 삼만 원까지 다양한 카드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카드 발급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벤트 응모는 이번 달 말까지 하면 되는데 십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두 달에 걸쳐서 실적을 채워야 됩니다. 팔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다음 달 삼십 일까지 십만 원 이상 사용하셔야 되고요. 이만 원을 받기 위해서는 시월 달을 건너뛰고 십일월 달에 오만 원 이상 사용하셔야 돼요. 중간에 한 달을 건너뛰기 때문에 요거는 좀 주의하셔서 진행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이거 미처 깜빡해서 한번 못 받은 적이 있거든요. 이거 생각보다 짜증 많이 납니다. 요거 주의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팔만 원은 시월 말에, 그리고 이만 원은 십이월 말에 지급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거 제가 페이지 레이아웃을 좀 잘못 짰는데 처음, 디보일, 미스터라이프, 에어 일 점 오 요 네 카드는 모두 이 채널에서 이벤트 진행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키움증권에서 요 네 카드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상테크가 안 되다 보니까 사실 딥오일 카드도 그렇게 추천하기가 좀 애매한 카드가 됐습니다. 그나마 에어 일 점 오 카드가 아시아나 마일리지 카드 중에서는 가장 높은 마일리지 적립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에어 일 점 오 카드를 발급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대한항공 마일리지를 적립해주는 에어 원 카드는 홈페이지에서 구만 원, 포인트 플랜 카드도 키움증권에서 십만 원, 라인프렌즈 신한카드, 네이버에서 육만 네이버페이 포인트, 욜로아이 토스에서 삼만 원, Unboxing 카드, 래플카드, 카드고릴라에서 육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고요. 이츠모아 카드, 핑크에서 구만 핑크 포인트, 카카오뱅크 신한카드 타임, 카카오뱅크에서 칠만 원, 딥스토어 카카오뱅크에서 삼만 원, 플립카드 홈페이지에서 구만 원, 딥온 플래티넘 플러스 카드, 픽카드 모두 핑크에서 구만 핑크 포인트, 케이패스 카드 홈페이지에서 구만 원, 딥원스, 샵페이, 마이카 카드 모두 더센카드에서 칠만 원, 비비카드, 핑크에서 구만 핑크 포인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신한카드는 페이백 금액도 그렇게 많이 안 주면서 이벤트는 여기저기 남발하고 있어요. 신한카드가 사실 상테크가 특화가 돼 있기 때문에 그동안 좋은 카드로서 많이 추천을 해드렸는데 상테크가 되지 않는다고 하면은 신한카드도 다시 재고해야 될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카드입니다. 제가 페이백 이벤트는 페이백을 받은 지 일 년이 지나야 된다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삼성카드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에 페이백을 받은 경험이 있으시다면 페이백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페이백 금액이 엄청 높지 않으면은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이번 달에 최대 십육만 원 페이백 이벤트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달에는 이벤트 진행을 하기가 좀 좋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잠깐 아멕스 블루 삼성카드를 봤는데 해외 결제 오 퍼센트 적립을 해주는 카드인데 전월 실적이 필요 없더라고요. 해외 결제 자주 하시는 분들은 연회비도 만 오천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쯤 고민하셔도 될 것 같고요. 페이백 같은 경우는 기본 십이만 원에 조건부 사만 원이 붙어있긴 한데 조건부 사만 원이 해외 삼십만 원 이상 사용하시면은 사만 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십이만 원을 받기 위한 이십만 원 사용 실적과 이 삼십만 원 사용 실적에서 해외 사용분에 대해서는 중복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해외 결제분만 삼십만 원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벤트 일과 이벤트 이를 모두 달성하게 돼서 십육만 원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고요. 따라서 해외 결제를 하실 일이 있다고 하면은 손쉽게 페이백 이벤트를 달성할 수 있다는 게 메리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십이만 원 페이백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후부터라는 조건이 있는데 사만 원 페이백 같은 경우에는 블루카드를 소지하고 계신 분이라고 하면은 해외 결제 삼십만 원을 사용해서 받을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 이벤트 응모는 이번 달 말까지, 이십만 원 실적 요구는 다음 달 십 일까지, 해외 결제 실적은 이번 달 말까지인 거 주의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늦어도 시월 이십삼일까지는 결제대금 내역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멕스 블루카드 연회비 만 오천 원밖에 안 되는데 십육만 원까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총 삼십만 원어치 해외 사용을 하시면 받을 수가 있고요.
해외 오 퍼센트 결제, 편의점 배달앱 칠 퍼센트, 쇼핑 일 점 오 퍼센트, 교통에서 오 퍼센트 받을 수가 있는데 편의점, 쇼핑, 교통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할인받은 금액은 전월 실적이 포함이 안 돼요. 그런데 해외에서 사용한 금액은 전월 실적이 포함이 됩니다. 해외에서 사용한 금액은 전월 실적 없이도 오 퍼센트 적립이 가능하고 다른 혜택을 받기 위한 전월 실적에 보탬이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상당히 괜찮은 카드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카드 분석을 할 기회가 된다면 따로 소개를 해드릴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아멕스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해외 수수료가 상당히 높은 편이기 때문에 실제로 한 이 퍼센트 정도 적립을 해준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아멕스 카드 갖고 계시면 백미당에서 두 번 커피 또는 아이스크림을 먹을 수가 있어요. 이거는 영, 제가 별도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디 오토, 아이디 클래식, 아이디 노마드 카드 모두 카드 고릴라에서 십삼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 연회비도 높을 뿐더러 카드 혜택도 그렇게 추천드리기 어렵기 때문에 그냥 패스하시면 될 것 같다. 그리고 모니모, 모니모 A카드 홈페이지에서 역시나 십삼만 원 페이백 진행하고 있고요. 아이디 온카드 뱅크샐러드에서 십일만 원, 탭탭 S카드 뱅크샐러드 십일만 원, 탭탭 드라이브 더센카드에서 십만 원, 카카오뱅크 개인사업자 카드 카카오뱅크에서 오만 원, 카카오뱅크 삼성카드 카카오뱅크에서 팔만 원 플러스 마스터카드 발급하셔서 추가 실적 오만 원 달성하시면 삼만 원 모바일 상품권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탭탭 디지털 카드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네이버페이 탭탭 카드 네이버에서 십일만 네이버페이 포인트, 탭탭 오카드, 아이디 심플카드, 아이디 글로벌 카드 모두 카드고릴라에서 십이만 원 현금 캐시백을 진행하고 있고요. 카카오페이 신용카드도 카카오페이에서 십이만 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 삼성카드 같은 경우에는 카드도 좀 괜찮아 보이고요. 페이백 금액도 괜찮기 때문에 페이백 자격이 되신다고 하면 이번에 이벤트 진행하시면 어떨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롯데카드입니다. 롯데카드가 지금 매각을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드 가입자 수를 많이 확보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인지 최근에 계속해서 페이백 금액을 높게 제공을 하고 있고요. 카드도 상당히 괜찮은 카드가 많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달에도 역시나 이십만 원 상당의 혜택을 제공하고 있는데, 그동안에 띵코인으로만 제공했던 것과 달리 십오만 원 캐시백 플러스 오만 띵코인 또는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파격적인 혜택을 제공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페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삼성페이를 통해서 현금처럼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십만 원어치 캐시백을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번 달에 진행하는 카드 같은 경우가 디지로카 런던인데 연회비가 이만 원밖에 되질 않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상당히 혜택이 괜찮다고 보고 있는 카드입니다. 이번 달 말까지 신청을 하시고요. 이십만 원 이상을 다음 달 십 일까지 사용을 하시면 삼십 일 날 십오만 원 캐시백 플러스 오만 원 상품권 문자로 싸드리고 있고요. 상품권은 인정이 안 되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지로카 런던은 총 이십만 원어치 상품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십만 원 실적만 쌓으면 되기 때문에 큰 부담이 없다. 그리고 영 점 칠 퍼센트 기본 캐시백인데 위클리 자동 결제, 주마다 결제하는 걸로 신청을 하시게 되면은 일 점 칠 퍼센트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막 쓰기에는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카드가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카드라는 거. 디지로카 파리스, 디지로카 모나코 모두 더센카드에서 십오만 원 현금 캐시백을 제공하고 있는데, 디지로카 파리스 같은 경우에는 온라인 쇼핑몰 오 퍼센트 할인을 최대 이백만 원 사용분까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온라인 쇼핑 많이 하시는 분이라고 하면은 한 번쯤 고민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트리플 인 로카 토스에서 십만 토스 포인트, 로카 삼육오 뱅크샐러드에서 십삼만 원, 로카 링킷 뱅크샐러드 십삼만 원, 카피카드 카카오페이에서 십이만 원 제공을 하고 있고요. 요 로카 삼육오 카드가 아파트 관리비 카드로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전에는 아파트 아이를 통해서 상품권 구매한 금액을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전환해서 사용하는 게 가장 메리트가 있다고 말씀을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이제 상품권 자체가 회복 불가한 상태에 놓여 있다고 보기 때문에 아파트 관리비 카드 고민하고 계신다면 로카 삼육오 카드도 상당히 메리트 있는 카드다라는 거 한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별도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그 영상 참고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케이비 국민카드입니다. 케이비 국민카드는 저번 달하고 변한 게 없어요. 키움증권에서 마이 위시 카드를 십육만 원어치 사용하시면 총 십만 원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연회비는 만 오천 원이고요. 이번 달 안에 신청을 하시고 구월 십오일 안에 십일만 원 사용하시면 팔만 원, 그리고 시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오만 원 사용하시면 이만 원 해서 총 십만 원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상품권 실적은 인정이 안 되니까 뭐 요거 주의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이 위시 카드 키움증권에서 십만 원, 홈페이지에서도 십만 원 이벤트가 있긴 한데 현금이 아닌 상품권으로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키움증권을 저 추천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멕스 로즈골드 카드 페이코에서 십만 신세계 상품권을 제공하고 있고요. 와이지카드, 톡톡 위드카드 모두 더센카드에서 칠만 원 현금 캐시백, 다담카드, 굿데이, 굿데이 올리, 위시 트래블 카드 모두 여러 채널을 통해서 칠만 원어치의 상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케이비카드 같은 경우에는 키움증권을 빼고는 거의 칠만 원으로 통일이 되어 있습니다. 케이비카드로 페이백을 받으신다고 하면은 키움증권을 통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케이비카드 치고는 요즘 페이백 금액이 높지 않아서 아무튼 받으실 거면 키움증권에서. 자, 참 좋은 기업은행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그런데 페이백은 항상 구리죠. 이번 달은 저번 달에 비해서 만 원이 줄어서 십일만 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뱅크샐러드를 통해서 아이비케이 디씨 히어로즈 카드 발급하는 건 똑같고요. 이번 달 안에 응모를 하시고 이십만 원 이상을 간편결제 만 원 이상 결제하는 거 포함해서 마케팅 모두 동의하시면 십일만 원 현금 캐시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실적은 다음 달 말까지만 채우시면 되니까 크게 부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일월 이내 청구 대금에서 차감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디씨 히어로즈 카드 뱅크샐러드에서 십일만 원, 무민카드 오케이캐시백에서 팔만 오케이캐시백 포인트, 아이올카드 더센카드에서 구만 원, 카피카드는 카카오페이에서 구만 카카오페이 포인트, 케이피에스카드 네이버에서 삼만 네이버페이 포인트, 쇼핑엔조이 카드고릴라에서 육만, 육만 원 현금 캐시백, 일상의 기쁨 카드 네이버에서 십만 네이버페이 포인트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참 다양한 채널에서 다양한 금액으로 이벤트 진행을 하고 있어요. 영향권은 없습니다. 뱅크샐러드에서 진행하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다만 주의를 하셔야 될 점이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같은 경우에는 페이백을 받은 지 일 년이 지난 게 아니라 이 년이 지나셔야 돼요. 그래서 이십이 년 칠월 이벤트 이후로 이벤트를 받으신 분들 이벤트 신청 자격이 되지 않는다는 거 주의하셔서 이벤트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농협카드입니다. 농협카드는 평생 한번 페이백 이벤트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농협카드가 당장 급하신 게 아니라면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기는 어렵고요. 농협카드가 급하신다면 농협카드 홈페이지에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플렉스카드 또는 나무카드를 발급받으시고 이번 달 안에 신청을 하시고 구월 말까지 십만 원 사용하시면 육만 원, 시월부터 십일월 말 두 달 동안 오만 원 사용하시면 사만 원에서 총 십만 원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상품권은 인정이 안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방금 소개해드린 올바른 플렉스카드 홈페이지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홈페이지가 네이버에서 농협카드 검색해서 나오는 이벤트 페이지가 아니고 공홈을 통해서 혜택 이벤트 쪽으로 들어가시면 이번 달에 진행하는 이벤트를 소개하는 그런 페이지가 있거든요. 거기서 뒤적뒤적 하시다 보면은 이벤트 페이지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제가 링크를 달아드리겠지만 이게 올려놓고 보면 링크 페이지가 바뀌는 경우가 왕왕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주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무 엔에이치 농협카드도 똑같이 홈페이지에서 십만 원 제공하고 있고요. 할인 좋아, 적립 좋아, 쇼핑 좋아, 혜택은 안 좋아. 비씨페이북에서 팔만 원 현금 캐시백 제공하고 있습니다. 비씨 바로카드입니다. 비씨 바로카드가 원래는 이십일 년 이후에 페이백을 받으신 분은 혜택이 안 되시거든요. 근데 이번에 비씨 바로 카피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봐도 조건에 그런 제한이 없어요. 그래서 기존에 비씨카드 페이백을 받으셨던 분들도 이벤트를 진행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다만 페이백을 안 받으셨던 분이라 하면은 이번에 진행하시면 다음부터는 평생 비씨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진행할 수가 없겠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벤트 응모는 이번 달 팔월 삼십일일까지, 구월 십일일까지는 카카오페이에 카드 등록해서 카카오페이로 오천 원 이상 결제를 하시고요. 구월 삼십일까지 누적 삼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총 삼만 오천 원을 페이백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시월 칠일날 카카오페이 계정으로 페이백이 일괄 등록이 되니까 요거 잘 주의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연회비가 페이백을 생각하면 상당히 좀 높은 편이죠. 그래서 잘 고민하셔서 뭐 이만 원이라도 챙겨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현대백화점 카드 항상 한결같죠. 네이버 뱅크샐러드 카카오페이에서 만원어치 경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카드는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눠놨는지 모르겠어요. 이 두 카드는 혜택이 거의 동일한데 현대백화점 P카드는 H포인트 이십 퍼센트 추가 적립 이벤트를 추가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발급하실 분들은 현대백화점 P카드 발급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대백화점에서 일 원이라도 결제를 하시게 되면은 매달 오 퍼센트 할인 쿠폰을 세 장씩 보내주기 때문에 현대백화점에서 쏠쏠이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팔월달 카드 발급 페이백 이벤트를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저번 달은 티몬 위메프 사태로 혼돈의 한 달이 아닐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환불을 받지 못하신 분뿐만 아니라 사실 이번엔 판매자분들이 많이 피해가 크지 않을까 해요. 몇십억 단위의 금액을 정산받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떻게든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